어디 선택해보시죠. 주인님 외에 다른 호칭을.
용사? 갑자기? 그러니까 다크넷 웹소설에서 자주 보이던 그 용사? <clears throat> 반가워, 용사님. 나는 엘리아스 대륙의 유일한 예언자 앨리스 그랑플로어라고 해. 아니, 이게 맞나?
전 이번에 용사님의 파티에 참가하게 된 힐러 블랑시에 라블랑이라고 해요. 아직 견습이라 부족하지만 열심히 할게요. 다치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셔야 해요, 용사님. <laughs>
다들 뻔뻔한 줄은 알았는데 아예 철판을 까셨군요. 저는 모나티엄 자유도시의 모험가 길드 접수원 아멜리아 디 엘레나입니다. 퀘스트라면 저쪽 게시판에 있으니 찾아보시죠.
뭐야, 왜 다들 진심인데? 이것들 지금 즐기고 있는 거 아니야? 진짜 어질어질하네. 난 탱커야. 대충 도발탱이라고 생각해.
대충이 어딨어? 열심히 해야지. 다시 자기소개해.
아, 나는 도적이야. 대도 셀리네 프랑슬리.
저기, 아까는 탱커라고 하지 않으셨나요?
도적인데 도발 겸 회피탱이야. 됐냐?
<laughs> 용사야, 드디어 깨달았군요. 제 이름은 호수의 여신 나이아트리샤. 그대는 지금껏 이 세계에서 힘껏 활약해 주었습니다. 하지만 최후의 저주에 결국 당신의 존재마저 잊혀지고 말았지요. 그러나 지금 용사여, 다시금 깨어날 때입니다. 그러니 물총세례나 받아라. 퓨퓨! <laughs>